경험치 못 먹으면 좀 큰데? 상대도 못 먹어, 그거. 피해 팡팡 안 먹어. 잠깐만,
나이스. 게이득 봤다. 살짝 피해주시고 다 피해주시고. 야이 씨발.
근데 사미라 느낌 있는데?
아니 리시나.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. <laughs>
아, 무기 수정도 안 나와서 평가봇이야? 안 되는데? 되나?
아유 사람이 지켜.
뒷공 아니라서, 뒷공이 아니라서 딜이 빌 텐데.
어, 근데 될걸?
평 더블 새기고?
어 제발 뭐. 씨.
제리 풀이 언제 도나 궁금한데 아직 안 돌아.
네가 이길 것 같아? 까불지 마.
뭔데 안 무빙을 치지?
응? 아이고 죽었네. 나도 죽었네. 씨.
르블랑이랑.
어, 어, 씨, 씨, 씨. 어, fuck man, bro. 어, 쌈뽕한 무빙을 쳤지만 바드의 아, 저 뭐야 바이의 씨씨 깬. 야 씨.
네, 제제.